우리가 지켜야 할 문화이자 유산인 한복. 여러분은 한복에 대해 어디까지 알고 계신가요? 한복 속에는 다양한 색이 있습니다. 그 안에 있는 우리의 전통색인 오방색에 대해 알아봅시다. 오방색이란 하늘이 갖추고 있는 네 가지 덕 또는 사물의 근본 원리를 말하는 것으로 만물이 처음 생겨나서 완성되는 과정을 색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조선시대에는 중국의 음양오행 사상에 근거를 둔 오방색을 위계질서의 기준으로 삼았는데요. 음양오행설에선 이 색상들을 조화롭게 사용하는 것이 우주질서를 유지하고 화평을 얻는 중요한 일로 간주했었습니다. 오방색은 황색, 백색, 흑색, 청색, 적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각 색이 의미하는 바를 알아봅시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색은 황색으로, 황색은 음양오행에서 토를 의미합니다. 황색은 중앙을 상징하고 우주의 중심이라 하여 가장 고귀한 색으로 여겨졌기에 중국에서는 황제 복색으로 정하여 사용했고, 서민들은 황색 사용이 금지됐었습니다. 두 번째는 백색인데요. 백색은 음양오행에서 금을 의미합니다. 백색은 인간의 의리를 관장하며 광명의 상징이기에 백색을 신성시하며 선호하였습니다. 고대 중국 문헌에 의하면 과거부터 한민족은 흰옷을 즐겨 입었다고 하나 조선에서는 백의금지령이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나라가 동방에 위치했기 때문입니다. 동방은 나무에 해당하고 금은 쇠를 의미합니다. 음양오행 사상에 따르면 쇠와 나무는 상극이라고 하는데요. 쇠가 나무를 이긴다. 다시 말해 흰색이 나라를 제압한다는 생각에 금지하였습니다. 또 흰옷은 서민들이 깨끗하게 입는 것이 비경제적이고 상복으로 사용되고 있었기 때문에 금지하기도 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청색이며, 청색은 음양오행에서 목을 의미합니다. 청색은 탄생의 의미, 물체가 소생하는 색, 청정한 생명을 상징하기에 음에 해당하는 악귀를 쫓는데 음양을 중화시켜 몰아내거나 병을 치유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네 번째는 흑색이며 음양오행에서 수를 의미합니다. 흑색은 인간의 지혜를 관장하며 음을 상징하는 색이기에 길례보다는 흉례에 사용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조선 궁중에서는 이런 음의 색인 흑색의 사용을 꺼려했습니다. 하지만 서민들은 벙거지, 복건, 제복에 사용하였고 일반 부녀자들은 무명의 검정물을 들여 치마로 착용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적색입니다. 적색은 음양오행에서 화를 의미하는데요. 가장 강한 벽사의 빛깔로 쓰였고 청색과 마찬가지로 양기가 왕성한 색으로 여겨졌습니다. 토속신앙에서는 주술적 의미로 많이 사용되었으며 옛 어른들은 아기 옷에 빨강 또는 파랑을 사용해야 복을 많이 받는다고 여겼습니다. 한민족 선조들의 문화와 역사가 담긴 한복, 우리가 지켜내기 위해선 먼저 잘 알고 이해해야 하지 않을까요?